이수근 서장훈. 아.
야, 왜냐면 지금 이게 홍윤화 주이만큼 씨름은 모른다는 거거든.
네. 이게 사실 옛날로 얘기하면 이봉걸 선수 대 고경철 선수의 게임이죠.
이봉 선수 대 이만기 선수라 보면 되지. 아, 사실상.
방송 보시는 분들도 어떤 의미로 볼까요?
그래도 모른다니까.
자, 그럼 먼저 남자 결승 세기의 대결 남자 결승을 시작하겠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오!
수근아, 멋있게 한번 해봐.
거인을 물리쳐라! 야, 이건 진짜. 야, 이건
깝죽대지 마라.
약간 진격의 거인 같지 않아?
경고. 아니, 근데 깝죽대지 말라.
깝죽대지 마라.
자, 이봉걸 선수 대 이만기 선수의 대결을 연상케 하는 두 선수의 신장차.
이거 장훈 형이 일었으면 수근이 형 다리 안 닿겠는데 땅에.
잠깐만, 이게 이게 일어서 진다고요?
왜냐면 이게 씨름이 시작하면 진짜 온 힘을 쓰.
잠깐만 이게
너무 많이 잡았대.
자, 왼다리 세워.
아니 네가 그래 내가 얼마나 얼마나
일어나지를 못하겠지. 와, 장훈이한테 안 일어나지더라고.
어우 힘 좋아, 힘 좋아. 어우 어우 힘 좋아.
자, 준비.
어우 힘 좋아, 힘 좋아. 어우 어우 힘 좋아.
자, 준비.
어우 힘 좋아, 힘 좋아. 어우 어우 힘 좋아.
자, 준비.
시작! 남자 결승!
자, 이천십팔 년 천하장사!
아니 네가 그래 내가 얼마나 얼마나
일어나지를 못하겠지. 와, 장훈이한테 안 일어나지더라고.
어우 힘 좋아, 힘 좋아. 어우 어우 힘 좋아.
자, 준비.
어우 힘 좋아, 힘 좋아. 어우 어우 힘 좋아.
자, 준비.
시작! 남자 결승!
자, 이천십팔 년 천하장사!
진짜 멋있다.
야, 이거 나 다시 한번 더 돌려서 보고 싶다.
어, 다윗과 골리앗.
지금 만기 감독님 감독.
역시 어?
와, 이수근 진짜.
이수근.
수근아.
교수님.
사랑한다.
교수님, 이 조금 전에 이거는 무슨 기술로 해서 어떻게 제압이 된 거예요?
나도 모르겠다 지금.
상대방 힘을
나도 워낙 큰 사람이 넘어가지고 그거 쳐다본다고 내가 뭔 기술인지 몰라.
아무튼 상대방 힘을 역이용해서.
진짜 멋있다. 감독 이거 무슨 기술이에요?
이 봤나?
예, 어, 돌리기 기술이라고 예.
뭐드노?
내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예, 역, 이용을 해서 중심을 이용을 해서 그냥 살짝 빠지면서 돌리기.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밀어버리고.
서장훈 선수가 밀어치기를 사실상 돌리면서 대치기를.
대치기를.
서장훈의 힘을 이용한 거지.
대치
호동이 형 얘기 듣고 나름 기술 넣었거든요.
네.
왼쪽으로 페이크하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넘긴다고 틀었는데 이게 너무 낮으니까
장훈 형이 안 들어줬어요. 들어서 하면 그냥 넘어가는데.
근데 사실은 사실은 장훈이가 키가 커서 안 들렸지만 실제 이수근 선수가 지금 사용했던 기술은 돌림배지기를 실제 이렇게 해서 배치기에 돌림배지기.
네. 그러니까 오로지 생각은 딱 하나였습니다.
어.
한 번 들어올 때 그때 모아서 그냥.
아.
진짜.
진짜 씨름을 했던 내로서도 멋있다.
이거는 와 진짜.
자, 다시 한번 천하장사 이수근에게 뜨거운 박수.
아. 교수님 이 정도면 우리 정식으로 오늘 특별 씨름인으로 우리가 인정을 해도 돼요.
어 인정 인정. 수근아.
대단하다.
고기 반 좀 주라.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멋지게 졌어.
아니 괜찮아요.
프로는 멋지게 져야 돼.
그리고 이 순간 깝죽거리배 아형장사 씨름대회 여자부 결승전을 앞두고 초대 가수의 특별 공연이 있겠다. 큰 박수.
신동 아니야, 신동?
초대박 가수가 방금 전국 순회 공연을 마치고 등장합니다. 자, 우리들의 파티를 즐겨보자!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I'm on a party. I'm on a party.
인생이란 부슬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소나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상민아 가자!
나이는 숫자 가슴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는데 이젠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김연자!
김연자! 김연자! 김연자! 김연자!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춤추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아, 지금까지 했던 행사 중에서 제일 개판이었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 제가 좀 흥분했어요.
아, 진짜 우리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김연자 선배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따가 김연자 선배님께서 이제 그 시상을 해야 되니까.
네네. 자, 이제 마지막 대결만이 남았습니다. 여자부 결승전이 남아있는데요. 사유리 대 주이! 모든 이의 예상을 뒤엎고 사유리와 주이가
파이팅!
주이.
결승에 올랐습니다.
주이 이겨라.
차려.
와, 유연의 주이 진짜 스무 살 차이 나네.
그럼 딱 스무 살이야.
구구 대 칠구.
파워를 자랑하는 사유리 선수. 시작부터! 사유리 결승 진출!
우리가 미리 예상을 해보면 초반 십 초에서 십오 초를 주이가 견디면 주이가 승산이 있다. 근데 십오 초 안에 이제 사유리 승리할 가능성이 또 높다는 거지.
왼다리 세워. 자, 일어서. 자, 준비.
우승 후보를 물리치고 온 홍윤화 선수를 물리치고 온 주이.
좀 버텨, 좀 버텨.
어, 안 걸려. 아니, 주이가 안 걸려.
아, 자, 바깥다리, 바깥다리. 위기 극복하는 사유리 선수.
와, 결승답다.
정말 치열한 대결.
야, 십 초를 견뎠어.
뒤를 주시는데.
어, 자, 사유리 뜻대로 풀리지 않죠.
다 빼네. 다 빠져.
마지막, 마지막 힘을 다 쓰는 거야. 오래 버티면 지니까.
와, 진짜 악바리들의 싸움이다. 와.
과연
경쟁 뭐야?
주희가 안 말린다.
의외로 부드럽네.
아니, 그 주희가 몸이 부드러워.
주희가
버들나무처럼 버들잎처럼.
몸이 유연하잖아요.
아니, 중심을 되게 잘 바꿔요. 잘 바꿔요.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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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양평 군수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좋은 명절 되세요. 내가 볼 때는 아마 앞으로 한 사, 오 년은 여자 천하장사는 주희의 시대가 대서막이 열린 것 같습니다. 야, 주희 잡기 쉽지 않겠다.
우리 김연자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먼저 축하해요. 어휴, 세상에. 수고했습니다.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만기 감독님께서.
자, 이천십팔 아연 장사 여자 천하장사 주희!
다시 한번 박수!
자, 그리고 이천십팔 아연 천하장사 이수근!
아, 이건 진짜
자, 수고했습니다.